안녕하세요 여러분, 카럽이에요. 오늘 카럽이 소개하는 영상 바로 스페어 타이어입니다. 차 트렁크 안이나 이 하부에 보면 스페어 타이어가 전부 다 있어요. 옛날 차의 경우. 근데 제가 엊그제 뉴스를 보니까 요즘 나오는 신차에는 이 스페어 타이어가 없어요. 그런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. 제가 그래서 그 뉴스를 다시 봤어요. 어떤 회사의 어떤 브랜드, 어떤 차종에 스페어 타이어가 딸려 나오지 않는지를 확인해 보았습니다. 그 영상을 일단 확인해 보시죠.
자동차의 신형 소나타입니다. 트렁크를 열고 원래 스페어 타이어가 있던 자리를 보면 타이어 대신 이렇게 수리 키트가 들어있습니다. 현대기아차는 에쿠스에만 스페어 타이어가, K7 등 일부 차종에만 폭이 좁은 임시 타이어가 탑재되고, 르노 삼성은 스페어 타이어를 탑재한 차가 단 한 종류도 없습니다. 한국 GM도 일부 택시용 차종을 제외하곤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있지 않습니다.
보셨죠? 그럼 제 차, 이거 기아 니로 뽑은 지 한 6개월 됐습니다. 과연 이 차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가? 제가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. 제가 한번 이 차 트렁크 매트를 들추어 보겠습니다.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지. 이렇게 열어서 아예 그냥 빼버릴게요. 촬영을 위해서. 완전히 빼버렸어요. 이 안에 활짝 보이실 거예요. 좀 더 가까이 제가 근접으로 촬영해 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신차 살 때 따라오는 키트가 있어요. 어디에도 스페어 타이어의 모습은 보이지 않아요. 근데 많은 사람들이 짐작을 해요. 이거를 돌려서 빼내면 이 막이 있잖아요. 이거를 돌리고 빼내면은 이 아래 스페어 타이어가 있지 않냐, 이런 추측을 하죠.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없어요. 트렁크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없고 이 아래 하부 어디를 보아도 스페어 타이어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스페어 타이어가 없는 게 맞아요. 스페어 타이어가 없는 게 맞고, 대신에 이게 있죠. 이거는 바람 넣는 공기 투입하는 기계. 그리고 이거는 펑크를 일시적으로 메울 수 있는 이 안에 거품이 있어요. 이 안에 거품이 있는데 이 거품 용액이 일시적으로 이 펑크를 메울 수 있는 거죠.
이게 스페어 타이어 대신에 들어가 있습니다. 스페어 타이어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종합해 본 결과 한 차 가격이 한 7천만 원 이상이 넘어가면 한 7천만 원 정도 되면 그런 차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있고, 아니면 한 4천만 원 정도가 된다면 조금 타이어가 얇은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간다는 거예요. 그 이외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없는 경우가 다반사예요. 어떤 모 브랜드의 경우는 아예 없어요. 스페어 타이어가 차종에 상관없이. 그래서 스페어 타이어가 모두 있는 건 아니다. 이 영상의 주제이고, 다음 영상 찍을 때는 제가 이 스페어 타이어가 없는 차들 이 타이어 키트 방금 보셨잖아요. 이 뭐 공기 넣고 어떤 용액으로 뻥꾸를 일시적으로 약간 메워줄 수 있는 그런 키트가 차 안에 있어요. 스페어 타이어가 없는 차들은 그게 있습니다. 그거 사용 설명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영상에 대한 결론, 원가 절감 너무 심해요. 제조사에서. 제가 정비를 한 30년 한 이런 고참? 제 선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옛날에는 모든 자동차 타이어가 그냥 똑같이 나왔대요. 뭐 타이어 얇은 거 이런 거 없어요. 그냥 똑같은 휠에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와 동일한 사이즈의 크기의 타이어가 다 있었대요. 스페어가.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조금 얇아가지고 좀 우스운 좀 자전거 느낌, 자전거 타이어 느낌, 오토바이 타이어 느낌 나는 이런 타이어가 나오고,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아예 안 나오잖아요. 원가 절감이 시간이 갈수록 더 심해져요. 자동차의 옵션은 많아지지만. 이런 걸 좀 알리고 싶었어요. 좀 아쉽네요. 자, 이상이에요. 좀 슬픕니다. 좀 슬픕니다.